어느 곳을 바라봐도 초록 물감을 풀어놓은 듯 푸른 생기가 가득합니다. 산과 들, 그리고 드넓은 갯벌까지 두루 품고 예로부터 풍요로움을 자랑했던 곳. 삶을 품어주던 넉넉한 자연만큼이나 푸근한 인심으로 자연과 더불어 살아온 사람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오, 오! 얘들 힘이 너무 좋아.
오랜 시간이 그 자체로 삶이 되어 흐르는 생명의 고장이자 바람의 고장. 이곳은 전라북도 고창입니다. 봄이면 청보리가 바람에 넘실대고 여름이면 갯벌의 짠 바람이 소금을 키우는 곳. 바다와 강을 품은 고창은 유독 햇살이 뜨겁고 바람도 많은 고장입니다. 더위에 지칠 때쯤 고창 사람들이 즐겨 찾는 이곳은 고창을 두루 품고 있는 고창읍성입니다. 읍성으로 가기 위해선 소나무가 울창한 긴 오솔길을 지나야 합니다. 솔향기를 한껏 실은 바람이 불어옵니다. 고창 사람들에겐 고향 같은 쉼터인 곳. 소나무 사이를 지나는 바람을 맞으며 시원한 그늘이 드리운 길을 걷다 보니 한여름 무더위도 잠시 비켜간 듯합니다.
이 길이 참 예쁘죠? 고창의 옛 이름이 모량부리라고 합니다. 햇볕이 잘 들어서 보리가 잘 자라는 마을이라는 뜻인데요. 지금 이 길을 걷다 보니까 녹음이 얼마나 좋은지 그 이름이 왜 붙여졌는지 알 것 같습니다.
조선 초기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전라도민들이 축성한 자연석 성곽 고창읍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그 성벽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네, 고창읍성의 성벽입니다.
아, 그래요?
여기를 일명 돌의 성곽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쪽으로 걸어가야 되나요?
이쪽으로 가시죠.
방장산을 둘러싸고 있는 성곽은 성벽 높이만 약 5m, 둘레는 약 1700m에 달하는 긴 성곽으로 지금까지 원형을 가장 잘 유지한 성곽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그런데 이 고창에 이런 그 성벽이, 읍성이 생긴 이유가 뭘까요?
저희 고창 지역은요, 지도상으로 봐도 서해바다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전라북도에서도 서해안 지역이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서해바다에 해적들이 많이 출벌을 하다 보니까 많은 군사들이 필요했을 겁니다. 여기에 바다를 해로로 이용을 했기 때문에 그 해로에서 나타나는 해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전초기지 역할을 했던 곳이 바로 고창읍성이 되겠습니다.
아.
전라도 여러 고을 주민들이 힘을 합쳐 축조한 성이다 보니 돌마다 어느 고을에서 쌓았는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조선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나와 있는 각자는 정읍시 종이나 또 영광시나 또 그리고 장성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시와 종은 무슨 뜻이냐면요, 시작과 마무리 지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는 시작했던 곳, 종은 마무리 지었던 곳. 그때 당시에도 큰 현은 시구는 크게 길게 쌓았고 작은 현에서 온 곳은 짧게 쌓았고요.
서해를 품고 호남 내륙을 방어했던 전초기지 고창.